예방이 최선의 치료이다. 안녕하세요. 장수문제연구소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나이 들수록 근력 운동을 다른 것보다 왜 특별히 많이 해야 하는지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일본 국립장수연구센터의 분석에 의하면 한국과 일본의 74세에 해당되는 노인들의 노쇠지수를 조사한 결과 한국 노인들이 동년배 일본 노인들보다 신체 기능이 평균 3.7세 더 노쇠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몇 가지 요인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한국 노인들은 운동 스타일이 체계적이지 못하며 걷기와 등산 위주의 운동만을 고수하는 반면에 일본 노인들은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골고루 하기 때문이라고 일본 장수센터는 밝혔습니다. 오랫동안 한국인들이 건강을 위해 신봉했던 만보 걷기 운동은 요즘 들어 가성비가 떨어지는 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즉, 2시간을 걸려 만보를 걸어봤자 400칼로리 조금 넘는 에너지만 소비할 뿐 시간 대비 효율성이 현저하게 떨어진다는 결론입니다. 이미 오래전에 특집 기사와 자체 제작 다큐멘터리를 통해 영국 BBC는 하루 1만 보 걷기가 건강 상식으로 통용된 과정을 파헤쳤습니다. 그들에 따르면 1만 보 건강론의 시초는 일본 규슈보건대 요시히로 하타노 교수라고 합니다. 요시히로 교수는 1960년대 초 일본 성인들의 비만도가 증가하고 있는 것을 발견했는데 그는 당시 일본 성인들이 하루 평균 3,500에서 5,000보가량 걷는데 이를 1만 보까지 늘리면 평소보다 20에서 30%가량 칼로리를 더 소모할 수 있어 비만 감소에 도움이 될 것이라 주장했다지요. 요시히로 교수의 주장이 전 세계에 퍼진 건 1964년 열린 도쿄올림픽 덕분이었습니다. 당시 일본 야마사란 제조업체에서 걸음수를 측정해주는 제품을 기획했으며 야마사는 이 제품에 만보계라는 이름을 붙인 뒤 요시히로 교수를 내세워 하루 1만 보 걷기 마케팅을 대대적으로 벌였습니다. 만보계는 올림픽과 스포츠 붐을 타고 출시 첫 해에만 100만 대 넘게 팔리는 대성공을 거뒀지요. BBC는 이 하루 만보 걷기가 전 세계적인 성공을 거둔 것은 마케팅의 승리라며 그 당시라면 몰라도 건강 지식과 운동법이 훨씬 진보한 지금도 정말 이 방법이 최선인지 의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절반인 5,000보만 걸어도 충분하니 남는 시간에 근력 운동을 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나마 5,000보도 시간을 따로 내서 할 필요도 없고 일상생활에서 전철 타는 것과 엘리베이터 타는 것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동할 때 편안함만 좀 줄여 걷는다면 충분하다고 하며 그 시간을 절약해 근력 운동을 연령대에 맞는 강도로 체계적으로 할 것을 권고합니다. 나이 들수록 근력 운동에 신경 써야 하는 이유 두 번째. 여러 연구에서 근력 운동의 효과가 노년기 건강과 장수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여러 차례 입증된 바 있습니다.
노년기 헬스 전문가에 따르면 70대가 운동 플랜에 따라 6개월간 체계적으로 운동을 하면 신체 기능이 큰 폭으로 향상된다고 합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입소하거나 사망할 가능성을 현저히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전 도쿄 건강장수의료센터의 연구부장은 집에서 할 수 있는 근육운동을 매일 10분만 꾸준히 해도 1년 후에는 근력의 20%가 늘어나며 낙상 사고를 줄일 뿐 아니라 사회 참여가 늘고 우울증도 예방된다는 것을 밝혀냈다고 합니다. 아직 한국인의 운동 습관은 100세 시대를 대비하기에 충분치 않아 보인다고 합니다. 한국건강증진개발원에 따르면 한국의 몇 년 전 기준 성인들의 걷기 실천율은 40.2%, 노인 유산소 신체활동 실천율은 28.1%, 노인 근력운동 실천율은 18.3%였다고 합니다. 일본에 비해 성인 운동 참여율도 낮고 특히 70세 이후의 노인 근력 운동 실천율은 일본 노인에 비해 현저하게 떨어지는 걸로 보고됐습니다. 지난 15년간 일본이 해온 것처럼 전국에 운동교실을 세우고 온 국민이 근력 운동을 하도록 만들면 돌봄 수요 자체가 획기적으로 줄어들 수 있다고는 하지만 근본적으로 이런 근원적 개선 방안에 관심을 두는 사회단체나 공공기관이 일본에 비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입니다. 아쉬운 대로 국민체육진흥공단의 국민체력 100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복지관과 치매안심센터, 경로당, 체육센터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들도 있다고 합니다. 나이 들면서 근력 운동 위주로 운동하는 게 좋은 점 세 번째, 시간을 많이 세이브할 수 있고 근력 운동이 건강 차원의 여러 면에서도 매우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학계나 다수의 헬스트레이너들도 하루 1만 보 걷기는 운동 효과가 거의 없다고 반론을 제기할 정도이지요. 세계보건기구의 건강 관련 권고사항에도 만보 걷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운동 효과가 전혀 없지는 않겠지만 우리가 맹신하듯이 그리 뭐 대단한 효율성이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노력 대비 시간 대비 가성비가 현저하게 떨어지는 운동법이라 보시면 됩니다. 체력에 맞게 적당히 걷고 햇볕을 쐬며 단 하루에 20분씩이라도 자신에게 적당한 근력 운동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력 운동은 20분밖에 하지 않아도 운동 효과는 더 컸다고 합니다. 운동 후 심박수가 분당 143회로 2배쯤 늘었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가 권장하는 중간 강도의 운동을 했을 때 나오는 수치라고 합니다. 열량 소비도 만보 걷기하고 대동소이했다는 결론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하루 10분씩 3회 근력 운동이 만보 걷기보다 낫다라는 결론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BBC 의학 전문기자 마이클 모슬리와 영국 셰필드 할람대 롭 코플랜드 교수 연구팀이 공동으로 수행한 연구도 이와 비슷한 결론이 나왔습니다.
연구팀은 셰필드 지역 성인 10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 한 그룹은 하루 1만 보를 걷게 하고 다른 그룹은 하루 10분씩 3번 숨이 찰 정도의 근육 운동을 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한 달간의 실험 결과 1만 보 그룹 참가자의 3분의 1은 목표 달성에 실패했고 목표를 달성한 나머지 3분의 2도 둘째 그룹보다 운동량이 30%가량 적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하지요. 결론은 신체 건강이 증진된다는 것은 의학적으로 보면 심폐기능과 폐활량, 근육량 등이 증가한다는 것이며 이중 심폐기능과 근육량은 일정 강도 이상의 운동으로만 단련 가능하다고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단련을 하려면 평소보다 좀 더 격렬한 활동을 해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기도 합니다. 결론을 말하자면 운동도 밸런스가 맞아야 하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체계적이고 규칙적으로 근력 운동에 방점을 두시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쌓아놓은 근력은 여생을 지탱하는 버팀목이자 건강자산이 될 겁니다. 만보 걷기는 속설일 뿐입니다. 반으로 줄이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들의 근육량과 행복이 무한대로 늘어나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물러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방이 최선의 치료이다. 장수문제연구소였습니다.